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리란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눈물을 심고 우리 기도를 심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들의 눈물과 간절한 기도를 기억하시사 심은 대로 거두는 역사가 우리에게 실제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주시는 말씀 소중히 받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셔서 이 하루도 하나님 앞에, 자신 앞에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호세아 팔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 무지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아멘. 언젠가 뉴스를 봤는데요. 농부들이 그 한 해 결실한 농작물을 추수하지 않고 그냥 논밭에 방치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농산물 시세가 너무나 떨어졌기 때문에 그 추수를 하게 되면 품삯이 더 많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년을 정성 들여 가꾼 농작물을 그냥 썩게 버려둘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속이 상한 어떤 농부는 트랙터로 농작물을 그냥 갈아엎어 버립니다. 울분을 견디지 못한 어떤 농부가 자살을 했다는 소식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열심히 최선을 다했는데 아무것도 거두지 못했다면 그것은 큰 고통을 가져다 줍니다. 한 해의 농사를 망쳐도 견디지 못하는 것이 인간입니다. 미칠 것 같은 고통을 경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래도 조금만 참으면 그 어려움을 견딜 수 있고 어떻게든 사는 길이 열리고 내년을 기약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그 해의 실패를 경험 삼아 전화위복의 기회를 삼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영적 세계는 다릅니다.
영적 농사는 잘못하면 영원히 망합니다. 결산의 날이 되면 다시 돌이킬 기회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심판은 너무나 정확하고 너무나 엄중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사람들입니다. 성전 제사도 드렸고 절기도 지켰습니다. 현대 우리로 말하면 예수의 이름을 부릅니다. 교회를 다니고 기도를 하고 헌금을 드리고 맡은 사명을 따라 신앙의 이름으로 열심히 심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자기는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다고 심었는데 결과가 엉뚱하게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팔 절 말씀을 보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었다. 이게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고 현대 어쩌면 여러 사람의 모습일 수가 있어요. 비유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해석이 여러 가지입니다. 바람을 심었다는 것은 심을 때부터 쭉정이를 심은 것입니다. 그래서 광풍, 곧 무서운 심판을 거두었다 하는 해석이 있습니다. 또 어떤 해석은 심을 때는 순풍으로 잘 심었는데 결산 때는 광풍이 불어 다 날려버렸다는 해석이 돼요. 또 어떤 해석은 기껏 고생해서 결실을 했는데 먹기는 딴 사람이 먹게 된다. 오늘 팔 절의 말씀에 그런 해석이 있죠. 해석이 여러 가지지만 중심 개념은 분명합니다. 심은 대로 거두지 못한 것입니다. 아무것도 거두지 못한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거둔 것처럼 보이는데 다 새버린 것입니다. 철저한 파멸이고 헛된 인생을 산 것입니다. 이런 기가 막힌 일이 불신자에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노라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이 너무나 엄중한 문제고 전쟁에 버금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엄청난 재앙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일 절 말씀, 전쟁이 일어났을 때 나팔을 불어 경고하듯 나팔을 불어 경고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호세아서를 강의하면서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 호세아서는 계속 우리의 죄를 지적하기만 하는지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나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호세아서의 핵심 메시지는 사랑입니다. 죽어가는 인간을 살리려는 것입니다. 고멜같이 음란한 여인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하고 회복시켜주고 여전히 사랑하겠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호세아서의 주제요, 성경 전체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성경이 수없이 죄를 지적하시는 것은 우리를 심판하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깨닫고 돌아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복된 인생 살려고 우리의 죄를 지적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광풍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께 인생의 뿌리를 내려서 하나님 주시는 힘을 공급받아 잎사귀가 무성하며 철마다 열매를 풍성히 맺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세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열매를 맺기에 합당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고멜 같은 사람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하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시지만 회개하지 않는 축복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속 우리들의 죄를 드러내시고 돌아오기를 원하세요. 그렇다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게 된 것입니까? 그들의 죄는 무엇입니까? 첫째, 하나님 말씀을 버렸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이죠. 자, 일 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제사를 드리고 자기들을 스스로 여호와의 집이라고 자칭합니다. 이 절을 보면 그들은 주를 잘 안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들은 언약을 어기고 율법을 범하고 삼 절에서는 선을 버렸다고 했어요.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데 하나님 말씀은 듣지 않아요. 말씀을 어겨요. 하나님을 잘 안다고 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선을 버렸어요. 그렇다면 그들이 어기고 버린 하나님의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내가 너에게 율법을 주고 이 법을 지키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약속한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준 법이 뭡니까? 율법의 핵심은 두 가지로 요약되는데, 첫째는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왜냐하면 하나님만이 경배받으실 창조주시고 하나님만이 만주, 만왕의 왕이시고 하나님만큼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되 온 마음을 다하여 생명처럼 사랑하라 명령합니다. 둘째는 나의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했으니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예수님께서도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십 계명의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는 법이고, 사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가 하는 그, 그것에 관한 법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소중한 것이 아니에요. 이웃이 소중한 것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중요한 인생의 가치는 바로 나였어요. 그래서 내 번영, 나의 풍요, 나의 이익, 나의 감정, 내 권리, 내 문제, 내가 가장 중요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 했지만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내 마음대로 살면서도 우리에게 성전이 있으니까, 우리가 여호와 이름을 부르니까, 우리가 제사를 드리니까, 우리가 여호와의 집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오해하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일 절에서 독수리가 먹이를 덮친 같이 대적의 손이 여호와의 집을 덮칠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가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여호와의 율법을 범했기 때문이고 하나님 원하시는 선을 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바람을 심었는데 광풍을 거두고 무엇인가 심었는데 결실이 없을 것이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문제였고 오늘 마지막 시대 교회와 성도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다윗 가문을 세우셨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다윗 가문이 세운 왕을 거절하고 다 버렸어요. 자기들의 이해 타산을 따라 그래서 따로 왕을 세우고 따로 리더를 세웠어요. 사 절에서 너희가 세운 왕은 내가 세운 사람이 아니다. 너희가 세운 지도자는 내가 세운 사람이 아니다. 말씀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북이스라엘이 한 이백 년간 존재했는데요. 이백 년 동안 일곱 명의 왕이 암살을 당합니다. 쿠데타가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자기들 마음대로 왕을 세우기도 하고 폐하기도 하고 죽였어요. 그것만이 아닙니다. 종교 지도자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은 우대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말을 전하지 않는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리더는 때리고 또 옥에 가지고 죽이기도 했습니다. 자기들에게 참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은 거절했어요. 이스라엘은 한마디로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에게 불순종하고 말씀의 권위에 도전했어요. 그래서 사 절에서 하나님이 너희가 세운 그 사람은 내가 세운 사람이 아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그리고 사람으로도 부족하니까 이제는 자기들 입맛에 맞는 우상을 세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그들의 행위가 파멸을 가져오리라고 경고하십니다. 셋째, 그들은 송아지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 절과 육 절에서 보면 이스라엘이 만든 그 우상을 송아지라고 불렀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만든 우상의 모습이 송아지 형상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진짜 이유는 송아지가 주는 의미, 송아지가 번영을 상징하기 때문이에요. 송아지는 풍요의 상징이에요. 한마디로 이스라엘은 풍요와 번영을 섬긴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나마 하나님께 이름을 부른 것도 자기들의 번영을 위해서예요. 그들이 제사를 드리고 예물을 드린 모든 이유는 지성을 드리면 하늘이 감동해서 우리에게 부유를 주시겠지. 그것이에요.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자기들의 번영을 위한 송아지 정도로 축소했어요. 그리고 그들 스스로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신앙이 거짓이었음을 드러낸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은 모습은 다르지만 이 모든 땅, 이 땅의 종교의 목적이 송아지입니다. 번영이죠. 풍요죠. 만사형통이죠. 그건 모든 종교의 목적이고 목표입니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의 신앙의 목적은 송아지가 아닙니다. 번영이 아닙니다. 하나님 자신, 자신이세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생명을 주신 예수님이 우리 신앙의 목적이고 우리 신앙의 목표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 이게 우리 신앙의 목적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오 절 육 절에서 송아지 신앙은 반드시 버림받는다. 송아지 신앙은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는 것이다. 이렇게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는 헛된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오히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적으로 육적으로 아름다운 결실을 거두기를 원하십니다. 소망하기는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반면교사로 삼아 그들이 왜 그렇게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뒀는가? 그들이 왜 그렇게 아무것도 거두지 못했는가? 아니, 거두기는커녕 비참한 광풍을 맞았는가를 생각하면서 우리 인생의 목표를 다시 한번 점검하십시오. 내가 어떤 인생을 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진지하게 점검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고 말씀을 따라 좌하고 우하십시오. 하나님이 세우신 리더들을 소중히 여기고 존중하고 사랑하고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내 인생의 송아지들을 던져버리십시오. 오직 하나님께 인생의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께로부터 인생의 진액을 빨아들여서 공급받아서 건강한 잎사귀를 맺고 줄기가 청청하고 시절을 쫓아 아름다운 과실을 맺는 그 복된 인생 꼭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삼십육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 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곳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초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따라가는 길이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험하고 멀어도 이 길만이 생명의 길이고 진리의 길일 뿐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내 주 예수님만이, 성령 하나님만이 나의 내가 섬길 오직 유일한 한 분 하나님이기에 어떤 경우도 이 믿음 변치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었던 지나간 역사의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반면교사로 삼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내 인생이 이렇게 헛된 인생이 되지 않는지 말씀을 통하여 역사를 통하여 교훈받아 그 진리의 길을 힘이 들고 어려워도 아버지 내가 이 걸어간 이 길만이 생명의 길이고 진리의 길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아버지 이 길을 완주하고 마침내 걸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믿음을 주시고 하늘의 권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나팔을 불어 하나님께서 헛된 인생을 경고하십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말씀을 버렸던 그들, 또 하나님 세운 지도자들을 버렸던 그들, 또 그 송아 하나님 대신에 송아지를 섬겼던 그들의 인생을 반면교사로 삼아 이 새벽에 다시 한번 내가 어떻게 인생을 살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쌓아가야 할지 이 새벽에 다시 한번 결단하는 기도를 간절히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지 않도록 어떻게 교회를 이끌어가고 세워가야 할지 여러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맑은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조국 대한민국 교회와 조국 대한민국과 열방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주변에 고통하는 교우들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개인 기도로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선한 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지나간 역사 속에 이스라엘이 하나님 백성이라 말한 그들이 왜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묵상하면서 우리 인생의 걸음을 다시 한번 진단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만이 저들의 인생의 힘이요 진리임을 고백하면서 오늘도 엎드려 간구하는 저들의 간구를 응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하늘의 지혜를 더해 주셔서 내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내가 어떻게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지 않는 인생을 살 것인가, 내 인생의 진정한 목표는 무엇인가, 내 인생의 결실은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는가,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 교훈받아 이 새벽에 다시 한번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내가 지금 살아가는 인생은 무엇을 심고 있는지, 사람은 하나님을 속일 수 없으며 심은 대로 그들은 영적 원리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을 심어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맑은 지혜를 더해 주시고 우리 결단의 영을 더해 주셔서 다시 한번 나의 내 인생, 내 가정, 내 교회, 아버지 하나님 조국 대한민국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심고 있는지 아버지 결단하게 도와주시고 중보하는 기도를 드리게 도와주십시오. 지혜를 더해 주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내 인생에 언제나 하나님 앞에 결단할 때에 부끄러운 구원을 받지 않도록 아버지 내 인생의 아름다운 건축을 이룰 수 있도록 이 새벽에 하나님의 선한 지혜로 우리를 결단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에게 말씀을 더해 주십시오. 우리에게 지혜를 더해 주십시오. 스스로 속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의 교회를 다니고 여호와 이름을 와 아버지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을 부르고 나름대로 신앙생활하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아버지 하나님이 아버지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두지 않도록 우리에게 선한 지혜와 아버지 참으로 아버지 정말 생명을 건 결단을 더해 주셔서 남은 인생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을 심고 거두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여호와여 이 새벽에 신령한 결단으로 하늘의 지혜로 우리 심령을 결단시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리고 이 삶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하늘의 권능을 우리 모두에게 덮어주시옵소서.